플리토고요. 매수가는 38,000원, 비중은 현재 20% 보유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AI 서비스와 관련된 플랫폼을 영위하고 있는 사업이죠. 오늘은 2% 정도 하락이 나오는데 사실 최근 AI 테마가 굉장히 핫하잖아요. 그런 거에 비교했을 때 큰 폭의 상승을 최근에는 보여주지 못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주가 하락이 이어지고 있는데 반전 모멘텀 노려볼 수 있을까요?
최근에 S23 나왔을 때 좀 이제 거기 on-device AI 관련해가지고 좀 수혜를 받는다라는 얘기들도 있습니다.
네.
플랫폼을 통해서 수집된 말뭉치를 가지고 집단지성이나 검수 과정을 거쳐서 정제한 후에 이런 것들을 이제 판매하는 그런 업들을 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이제 새로 나온 갤럭시 같은 경우는 뭐 자동으로 이제 전화할 때 이제 자동 번역을 해준다든지 이런 이제 성능들이 있다 보니까 제가 이제 들려오는 후기를 보면은 정말 또박또박 천천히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얘기들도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요즘 이제 AI가 너무 조금 뭐라 그럴까 과잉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고평가가 아니라 그러니까 예전에 4차 산업혁명 관련주들이 있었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고평가? 아님 네. 네.
그게 한 2010년 초반 뭐 이랬던 것 같은데 그때는 모든 종목들이 4차 산업혁명이라 그러면서 갔었어요.
10년? 네.
그 테마로 갔었어요. 근데 지금은 AI 테마로 가는 거거든요. 근데 진짜 AI가 몇 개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번에 나온 소라든지 챗GPT 같은 경우는 진짜 AI에 관련된 것 같은데 제가 얼마 전에 클로바 X 뒷담화를 한번 했잖아요.
네.
<laughs> 검색해보니까 맞는 게 하나도 없더라. 근데 장점과 단점이 있거든요.
네.
장점은 뭐냐면은 이 클로바 X에서 검색을, 그러니까 질문하면은 자기가 대답을 한 거에 근거 자료가 올라옵니다. 근거 자료가 밑에 링크로 뜨는데 주로 이제 블로그나 기사 같은 게 이제 링크로 떠요.
네.
그게 이제 장점이고 단점은 뭐냐면은 그럼 결국은 블로그나 기사에 있는 거를 검색해가지고 올려주는 것밖에 안 되는 거 아닌가. 딥러닝, 그러니까 통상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AI라는 건 딥러닝이 이제 베이스가 돼야 되는 건데 사실 옛날에 우리가 많이 쓰던 전자사전을 우리가 지금 AI라고 표현하는 게 아닌가? 진짜 AI가 얼마나 있을까? 우리는 그냥 전자사전을 옛날에 샤프의 전자사전을 가지고 지금은 AI라고 표현하는 경우들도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말뭉치를 가지고 이런 이제 최근에 나온 삼성 갤럭시 같은 경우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게 정말 AI에 부합하는 기술들이 탑재되어 있는가에 대한 이제 개인적인 이제 의문도 사실은 있어요. 전체적인 진짜 AI가 있고 AI라고 이야기를 하는 전자사전들이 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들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엔비디아가 이만큼 잘 가고 있는 상황인 것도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멘텀이 남아있고 AI 관련된 섹터로 접근되어 있는 종목들을 굳이 던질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 화면 한번 보시면은 이 종목이 그래도 보시면 검은색 장기 이평대, 제가 항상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481선 장기 이평대 구간에서는 지지가 나오고 있는 구간이에요.
네.
그리고 61선도 지금 우상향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지금 던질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 38,000원이면은 매수가랑 지금 큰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지금 메인 테마로 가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쌍봉 정도는 주고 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걸릴 자리에서 걸렸어요. 보시면은 차트를 좀 길게 내려보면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전고점 인근에서 반 던져야 된다, 반은 일단 던지고 보자라는 말씀 많이 드렸는데 딱 전고점에서 걸린 다음에 내려왔거든요. 차트가 정확하게 그려진 차트이기 때문에 지금 AI 테마를 타고 한 번 정도 쌍봉 정도 준다고 생각한다면은 그래도 한 5만 원대 어강까지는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측면에서 손절가는 마찬가지 검은색 장기 이평선은 지지해줘야 됩니다. 32,000원 손절가에 목표가는 5만 원 잡고 지금은 조금 더 시간을 줘보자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시장이 모두 집중하고 있는 테마인 만큼 일단 AI 관련주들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지켜보자 말씀해 주셨는데요. 차트적인 관점에서도 부정적인 부분은 많이 보이지 않는다 설명해 주셨습니다.